2단원의 레벨 1부터 같이 다시 해볼게. 두 근을 알파 n, 베타 n이라고 한대. 그러니까 이 두 근을 합한 거, 두 근을 곱한 거 찾을 수 있겠지. 두 근의 합 이거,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n제곱 마이너스 4. 근데 문제에서 지금 요구하라 그랬잖아. 그래서 지금 우리가 구한 것 중에 알파 n, 베타 n이 있네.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 볼게. N은 3부터 무한대까지. 그 다음에 이거를 n-2, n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한번 써보자. 자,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바꿀 거냐면, 자, 얘를 limit 시그마 요렇게 바꿀 거야. K는 3부터 n까지로 바꾸고 이 n을 여기 얘로 무한대로 보내버릴 거야. 그러면 여기도 같이 k-2, k 플러스 2 돼야 되는 거 이해될 거고, 요게 또 어떻게 바뀌냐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3부터 무한 아니 n까지 부분 분수 ab분의 1은 b-a분의 1에다가 a분의 1 빼기 b분의 1 요렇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에서 얘를 빼주면 4니까 4분의 1. 그 다음에 k-2분의 1 빼기 k 플러스 2분의 1. 그 다음에 누구부터 처리를 할 거냐면은 얘만 먼저 처리를 할 거야. 여기만. 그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 그냥 쭉 써야 돼. 자리가 부족하니까 여기다 써볼게. 얘가 일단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 다음에 그 앞에 뭐도 써줄 거냐면 4분의 1도 써줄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1, 아니 3부터 넣어보자. 그러면 1분의 1 빼기 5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빼기 이제 2 집어넣으면 6분의 1. 근데 얘 지금 딱 봐도 어디까지 넣어야 되냐면 얘가 5분의 1이 나와버렸으니까 여기 처음 시작하는 부분이 5분의 1 될 때까지 넣어줘야 되겠지. 7분의 1, 4분의 1 빼기 8분의 1 더하기 5분의 1 빼기 9분의 1 더하기 땡땡땡 해서 마지막에 넣어주면 n 넣어주면 얘가 요렇게 될 거야. 자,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되냐면 5분의 1부터는 다 사라지겠지. 다 사라지겠지. 뭐 여기. 그 다음에 얘네들도 뭐 어디 뭐 뒤에 뭐 중간중간 5개는 남겠지만 어쨌든 n이 무한대로 가는 이상 얘네 다 0이 되겠지. 얘는 이미 그 전에 사라졌을 거고, 그럼 남는 게 누구냐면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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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그리고 남은 거 여기 부분. 걔네들 내가 다시 정리해서 써볼게. 그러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4분의 1에다가 얘 지금 분모가 분모가 1, 2, 3, 4니까 12로 통분하자. 12, 6, 4, 3. 그럼 얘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4분의 1 곱하기 얘가 22니까 25가 되겠네. 그래서 뭐냐? 48분의 25. 이렇게 되겠지. 48분의 25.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에서 중요한 건 어디냐면은 중요한 건 뭐냐면 얘가 지금 어쨌거나 어떤 거 시그마에서 얘가 수렴한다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라 그랬냐면 요 부분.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n 더하기 1분의 an 마이너스 3n 빼기 1 얘가 0 돼야 된다 그랬지. 근데 얘가 0 되려면 얘가 최고차항이 그러니까 밑에가 더 커야 돼. 밑에가 더 커야 돼. 그럼 얘가 지금 이미 1차니까 이 위에는 그냥 상수항만 존재한다는 얘기잖아. 1차보다 작아야 되니까. 그래서 얘가 0 돼야 되니까 an은 3n 플러스 어쩌고 요런 식으로 쓸 수 있어. 그러면 이 an 대신에 여기다가 3n 플러스 어쩌고 요런 식으로 넣어줘 볼게. 그럼 우리 어차피 얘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최고차항 계수분의 최고차항 계수. 얘가 6n제곱이니까 그래서 얘 답은 5분의 6 이렇게 될 거야. 그렇게 될 거야. 그 다음에 3번. 3번은 푸는 방법이 하나가 아니고 몇 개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내가 푼 거는 뭐냐면 이거는 발견을 하면은 쉬운 방법인데 발견 못하면 좀 어려울 수도 있거든. 자, 요렇게 있어. P. 아, 이거를 내가 조금 분배 법칙을 해볼게. 빼기 시그마 무한대 3bn. 얘도 좀 앞으로 빼볼까? 3을. 얘가 P고 시그마 3an 빼기 시그마 무한대 bn. 요게 10이야. 내가 얘네 둘을 빼볼게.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 시그마 an. 물론 무한대까지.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 시그마 무한대 bn 두 개. 그 다음에 이게 p 마이너스 10 요렇게 돼. 그럼 내가 마이너스 2로 묶은 다음에 시그마 무한대 하고 얘를 an 더하기 bn으로 다시 묶어버려도 되지. 지금 요 부분을. 얘가 p-10이니까 내가 원하는 요 부분은 마이너스 2로 나눠버려. 그게 3이라고 주어졌잖아. 그러니까 얘가 3인 거야. 그럼 p-10이 마이너스 6이니까 p는 4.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 여기서 너네가 알 수 있어야 되는 거 an 플러스 1 나누기 an을 했더니 5분의 3이야. 항상 나눴더니 어떤 숫자로 일정해. 요거 무슨 수열이냐면 등비수열이지. 등비수열. 초항 뭔지 몰라. 얘는 대신에 공비가 5분의 3인 걸 알아. 나눴더니 항상 5분의 3인 거잖아. 초항은 그냥 A1이라고 써볼게. 자, 그 다음에 이거 내가 틀릴 바에는 한번 적으라 그랬지. A1, A2, A3, A4 이렇게 가는데 얘네들이 이루는 수열이야. 그러니까 얘가 진짜 초항이 되는 거고 요렇게 가는 R제곱이 진짜 공비가 되는 거지. 그러면 얘 요거 다시 써보면, 요거 써보면 어떻게 되냐면 1 마이너스 R분의 초항 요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우리 지금 R이 뭐라 그랬냐면 5분의 3이라고 나와 있었잖아. 그러니까 얘는 25분의 9가 되겠지. 제곱이니까. 그 다음에 이 A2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A1에다가 5분의 3을 곱해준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공비만큼 곱해가고 있는 거잖아. 근데 그 공비가 5분의 3인 거고. 그래서 이거를 5분의 3 A1 이렇게 쓸 수 있지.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잘 안 가면 다시 봐봐. 얘가 여기서 5분의 3씩 곱해지고 있는 거잖아. 5분의 3씩. 그러니까 얘는 A1에다가 5분의 3 곱한 거야. 요 뜻이야. 그게 30이래. 그럼 얘가 25분의 16이니까 양변에 25분의 16을 곱하자. 그러면 5, 6에 30, 5, 5, 25. 그럼 양변에 5를 약분하고 3을 약분하면 A1은 32가 되겠다.